자, 무등산 수석, 힐링 수석, 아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촬영하고 하고 있는 곳은 어, 사평 골드석이 나오는 산지입니다. 그래서 아, 공사가 돼 있어서 한번 와봤는데 이게 다 깨졌네요. 포크레인이. 어, 너무 작업을 열심히 하셔서 아, 수석감이 되려고 하는 것은 다 깨버렸네요. 여기에 너무 난해하고. 자, 수석 사이즈로 아쉽습니다. 자, 수석인이 수석 탐색하는 사람이 어, 공사 현장을 만난다는 건 예전에는 몰랐어요. 예전에는 어, 탐석 수석 공사하고 있으면 아, 또 공사하네 하면서 공사 끝나고 와야지 하고 이제 했었는데 그게 행운인지 몰랐어요. 탐석을 하는 사람들에게 공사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얼마나 행운이겠어요. 어, 뭐 큰 물이 져야지만 큰 돌을 보는데 변화가 없는데 이게 공사를 해줌으로써 굉장히 큰 행운이죠. 근데 지금은 이제 공사가 돼 있으니까 기대가 커요. 예, 못 봤던 어, 돌도 볼 수 있겠고 해서 기대가 큰데 또 나름대로 돌이 많이 깨졌네요. 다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자, 그러면 찍어버리니까 돌을 너무 열심히 작업을 하셔서 돌이 정말 많이 깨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골드석. 야, 석질이 이래서 좋아하신 것 같아요. 선배님들이 석질이 딱 이 석, 검정 석질에 기름 바르고 하면 정말 오석처럼 멋지죠. 오늘은 저기까지 가고 하류로 내려가겠습니다. 다시. 자, 이렇게 탐석 이렇게 딱 해서 학이 한 마리 쫙 있어준다 하면 자, 평생 소장할 어, 수석이 하나 생기는 건데, 저기 보니까 저기 새가 안 가고 저렇게 있네요. 또 날아갑니다. 지금 저런 하가기 한 마리 쭉 도래가 있어줘야 되는데 학을 잡아서 넣을 수도 없고. 자, 여기까지만 하고 하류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쭉.
야, 여기서부터 하천 작업을 열심히 하셨네요. 밑으로 이렇게 이런 석질인데, 이런 석질에, 오, 이거 꽤 크네. 예, 이런 석질에 이게 또 밑에, 야이씨, 각인 줄 알았는데 석질도 안 좋으면서 문양도 안 좋고. 야, 여기는 지금 물이 다 잠겨서 볼 수 있는 곳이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작업을 안 했네요. 그리고 참 이런 자연스러운 돌밭에서 이렇게 저렇게 공사가 돼버리니까 너무 인위적으로, 어, 인위적으로 돼버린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꽤 올라가, 올라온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돌을 하나도 못 찾은 것 같습니다. 마음에 드는 돌을 내려가면서는 쭉 이렇게 뚝방을 좀 보면서 쭉 내려가겠습니다. 뚝방에 이렇게 어, 혹시나 올려진 저를 기다리고 있는 돌을 제 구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어, 광주에서 오면서는 비가 좀 왔는데 이쪽에서 비가 안 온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비가 오려고 뚝뚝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는데요. 내리니까 우산도 안 갖고 오니까 또 비가 오려고 그래. 자, 이렇게 바로 모래에서 올려지다 보니까 아직 물이 안 씻겨져서 으아! 엄청 크네요, 이거. 밑에, 밑자리, 밑자리도 깨져 있어서 패스. 자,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사평 골드석인데 이걸로 안 들어지면 좀 큰 돌을 갖, 큰 돌입니다. 큰 돌. 자, 이렇게 쭉 올려졌네요. 뚝방에 사평 골드석은 안 보이고, 자, 우리 아까 봤던 골드석 검정색 바탕에 그 건물이 또 지면 또 물이 한번 씻겨지면서 불이 한번 씻겨지면서 숨어져 있던 돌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그냥 강, 강 탐색하러 갈 때는 제 가슴자갈을 하나 챙겨놓고 혹시 모르니까 차에 내려놨다가 시간이 될 때 이렇게 내려서 한번 더 탐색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정원석, 이게 정원석으로 쓰시려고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점점 어두워지고 있고, 지금 영상에서는 지금 화면이 좀 밝게 나옵니다. 이상하게 지금 시간대는 한 다섯 시에서 여섯 시로 넘어가는 시간이라 좀 어두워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내려가면서 이제 강 반대쪽을 훑으면서.